짠! 이런 브이로그, 개인적인 브이로그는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 촬영이 없어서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지금 온데 염증이 올라왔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근데 솔직히 피부과 이런 데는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회사에 요청을 했더니 마침 유스클리닉이라고 제가 오늘 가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네, 제가 너무 감사도 하고 또 얼굴도 또 많이 좋아져가지고 오늘 좀 제대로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고고고! 짠! 이제 피부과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여긴데요. 네, 완전 층고가 높죠. 그래서 처음 왔을 때 피부과 되게 약간 안 와봐서 어색했는데 되게 편안했어요. 저 이따 여기서 누워가지고 이제 관리 받을 거예요. <laughs> 사실 예전에는 배우들이, 특히 여자 배우들이 피부 관리 받으러 다니고 이런 걸 되게 흠으로 많이 생각했는데, 이제 저도 20대가 아니고 30대 초중반도 아니고 후반에 이제 <laughs> 이렇게 관리를 받지 않으면 사실 화장품만으로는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무튼 오늘 잘 받아보겠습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네. 느낌 너무 강하진 않으세요?
네. 지금 이게 저 관리, 탄력에 대한 관리래요. 이렇게 하면 자석처럼 피부가 여기 봉에 이렇게 끌어올려지면서 관리가 된대요. 네, 지금 이제 얼굴에 염증이 많이 올라왔다가 이제 자국이 남았잖아요. 이렇게 많이. 이것 때문에 앰플 같은 거를 이제 해서 자국을 조금 밝게 해주는 거랑, 그 다음에 제가 피부의 탄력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했더니 좀 전에 이렇게 구슬 같은 걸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셨어요. 신기한 게 많네요. 저도 나름 집에서 혼자 해본다고 해봤는데 확실히 전문 기관은 다른 것 같아요.
짠! 저 <laughs> 다 오늘 받을 관리를 다 받고 진짜 선블럭만 발랐어요. 확실히 얼굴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레이저 받는 거 그거 타임랩스로 찍어봤잖아요. 진짜 한 1분도 안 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이제 피부 안에 콜라겐 생성을 도와준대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피부 관리, 이렇게 수분 관리 같은 거 해주시면 이렇게 얼굴이 좋아집니다. 이 상태로 쭉 유지를 하면 좋겠지만 제가 더 게을러지지 않아야겠죠. 그리고 이제 꾸준히 관리를 받아야겠죠. 그렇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렇게 티도 주세요. 티. 요게 바로 제가 아까 초반에 얘기했던 히비스커스 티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제가 원장님을 지금 바쁜 와중에 딱 5분 빌렸습니다.
네.
5분, 5분. 사실 레이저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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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전 너무 안 아픈 거예요. 정말 1도 안 아파서 그게 제일 신기했고, 시술 시간이 진짜 짧아서 대충인가?
예, <laughs> 예,
막 이렇게 오해할 정도로 진짜 짧았어요. 근데 그 효과에 대해서는 저도 느끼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다가 전문가분의 <laughs> 이야기가 듣고 싶어서, 그 아토스 레이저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건가요?
예, 음, 네. <laughs> 네, 네. 아, 아토스 레이저는 고주파 레이저예요. 우리 피부에 다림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고주파. 그 아토스가 약간 모공 관련된 거라고 해서 그것도
네. 아토스가 가장 효과를 보시는 모공은 이렇게 처져서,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서 처져서 생기는 모공.
동그란 게 아니라 이렇게 변해버린 모공을요.
예, 그쵸. 그런 모공에 가장 효과가 좋으세요.
그리고 약간 제가 봤을 때 되게 따뜻했거든요.
그쵸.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왜냐면 피부에 그 레이저 handpiece tip에 이제 그 쿨링 장치가 이렇게 부착이 돼 있어요.
아, 네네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약간 차가운 것과 뜨거운 느낌 동시에 느끼실 거예요.
거의 뜨거워지면서 바로 차가워졌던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피부 겉은 보호를 하면서 안에서부터 열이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예. 그게 열 에너지인 건가요?
그쵸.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럼 아토스를 하면서 제가 실생활에서 조금 더 증폭시킬 수 있는 어떤 습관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수분 공급만 잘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물을 많이 마시고.
그리고 수분 팩이나 수분 크림, 비싼 거 필요 없이 본인의 피부에 잘 맞는, 트러블 생기지 않는 그런 것만 잘 발라주시면 레이저 하시고 나서 일주일 동안 조금 많이 건조하실 거예요. 콜라겐이 리모델링 된 게 수분을 끌어다 쓰거든요. 그래서 레이저 하시고 일주일은 수분을 보통 때보다 한 2배 이상 더 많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수분 공급을 잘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원장님 너무 예쁘시죠? 저 아까 원장님이랑 만날 때보다 확실히 얼굴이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은가요?
네, 더 이뻐지셨는데요. 원래도 이쁘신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